안녕하십니까. 한유의 댕냥이 티비 무인커피샾 새벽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. 어, 오다 보면은 지금 사무실이 지금 어제 서울 서초동 간 후로 어, 연락이 좀 두절돼 있는데 제 직원 아이가 오늘 중으로 연락이 올 겁니다. 그리고 오다 보니까 음, 노숙, 노숙은 아닌데, 에, 밖에서 이렇게 난장 까는, 난장 깐다는 표현을 쓰겠습니다. 그런 사람이 눈에 띄네요, 지금. 그리고 어제 제가 느낀 바로는, 어, 제 샵의 사무실에 이 기웃대는 분들이 점점 늘었습니다. 그러니까 시월 초부터 어, 점차적으로 증가하더니 어제는 상당한 숫자로 늘, 늘어나더라고. 이게 좋은 징조는 아닌데 그만큼 경기가 어렵다는 것을 뜻하겠죠. 하여간 저는 관계없이 제 갈 길 계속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단체는 제가 이천십오 년도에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그건 변함이 없고, 어, 지금 뭐 다른 거 준비는 다 돼 있는 상태고, 지금 자격증도 그렇고 이제 카메라 이렇게 장착하는 건데, 카메라도 이 휴대폰 갖고 하기로 저는 나, 나름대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, 어, 같이 가는 아이가 마음을 가다듬고, 어, 의기투합을 할 수 있으면 다행이고, 의기투합이 안 된다 하면은 다른 수를 저는 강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와이셔츠도 하얀 거를 입고, 지금 의기, 저는 지금 날이 그렇게 많이 춥지가 않아요. 춥지가 않고 해서 지금, 음, 많이 춥지는 않고, 지금 요즘 또 김장 시즌이라서, 음, 다들 뭐 지방을 가셨나 보더라고요. 그건 뭐, 뭐 김치 한 포기라도 주면 좋죠, 저는. 음, 한국 사람은 김치를 먹어야 되니까. 저는 아예 어차피 사 먹으니까 뭐 그러려니 합니다.
해서 지금 댕냥이 티비를 하면서 쓸데없는 얘기를 했는데, 이게 점차적으로 댕댕이나 양양이나 키우시는 분들이 반려동물을 옆에 두고 있는 분들이 점차적으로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. 그건 뭘 뜻하냐면은 연세 드신 분들이 점차적으로 늘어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제 생각입니다. 이건 뭐 누구 생각이 아닙니다. 그리고 지금 음, 점차적으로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이 늘어나면 의지할 것이 그만큼 없는 분들이 점차적으로 늘어난다는 것을 뜻하겠죠. 음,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어, 하여간 이 댕냥이 티비의 발전을 위해서 지금 일회 출연자인 열무, 어저께도 봤는데, 아, 이거를 좀 서두르지, 서둘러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사실 듭니다. 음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